이거라도 좀 마시고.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이런 그, 거는 흔치 않습니다.
예. 아, 그러게. 아, 나는 이상하다. 쓰던 그런 것도 아니고 왜 안 되지? 무슨 문제죠, 얘? 뭐.
전기 잘 들어오잖아요.
예. 걔는 소리가 안 나네요. 저 동그란 게.
다 해야죠.
아, 아, 이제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벌리난 일을 수습해야죠.
음.
막 이게 저 원인인가 저게 원인인가 해가지고 막 다 빼보고 뭐.
아유, 참. 그래도 찾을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아니, 그게 기술이죠. 따라가면서
예.
찾아내야죠.
그래, 어제 아침도 못 먹고, 점심도 못 먹고, <laughs> 저녁도 못 먹고, 아침, 오늘 아침까지구나.
외식 좀 하시지.
얘가 물만이라도 넣으면 되지. 얘 같이 절수기가 있으니까 물도 안 나오고.
그렇죠.
예, 그래갖고 저 쪽 쩔쩔쩔 오는 이 정수기 물은 정말 간이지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정수기 이거 얼마 됐어요? 설치하신 지?
설치된 아니 몇 년 됐고 이제 이게 일 년에 한 번씩 필터를 갈아주는 거죠.
아, 갈으러 와요.
예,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안에 미국 이거 저 정수기 필터 정말 잘 돼 있어요.
예, 애너하임, 예, 예. 음, 저 아시는 분이 소개시켜 주시더라고요. 이게.
제가 이 저 저 그 오면은 다 뜯어보거든요.
예. 아,
우리나라 필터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얘도 그러고 보니까, 아, 이거는 에버퓨어구나. 음.
우리 거는 엔에아이 거는 없고,
저것도 미국 거라 그랬던 것 같아요.
네.
항공 뭐 우주에서 뭐.
요, 이 정수기가 좀 안에 필터가 잘 돼 있더라고.
음.
응?
이만큼 나 코코 칭찬이다. 그 안에 있는데 내가 그 근처에 가는 이만큼 두고 나를 봤거든. 어머, 정말 얘가 어떻게 보조 얘도 아, 참 신기하다.
사모님, 디스포저 작동을 안 하네요.
예? 예?
분쇄기.
예, 작동을 안 해요. 분쇄기 작동을 안 해서 저는 이게 문제인 줄 알고 전화를 했는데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하더니 전기 배선도 문제가 분연기 배선이 문제가 있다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수명이 다 된 것 같은데?
예, 수명이 있어요.
예, 오 년에서 십 년이죠.
아, 처음 알았네요. 지금 전기가 안 되니까 어제 그렇게 몇 번 해보다가 얘 이상하다.
전기 들어오는데.
예?
전기가 들어온다고.
아,
이 뭐지? 무접기 전기가 잡히는데?
그 동그란 게 하얀 게 안 되더라고요.
아이, 코코가 자꾸 도망가. 우리 루이한테 가자, 루이. 루이는 저기 도망가고. 코코가 좋아. 정원아, 엄마 이제 포자로 가자.
전기는 들어오는데, 아, 분쇄기가 문제가 있네.
분쇄기가 문제예요?
예, 차단기 떨어져 버렸네.
분쇄기 딱 하니까.
예.
그래서 그래서 안 됐던 것 같죠. 아무래도 저거 눌러도 얘가 아예.
분쇄기를 그럼 없애버려야 돼. 아니, 새로 교체를 해야지.
아, 나, 나 진짜 심하게 한번 때려보고 싶다. 없애버려야 됐던데. 수리를 하면 되는데. 원인은 알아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수명이 다 됐을 거예요.
제가 음, 십육 년도?
십오 년도.
예, 십오 년 넣었고 제가 설치한 게 아마 십육 년도에 제가 이사를 했었으니까 음, 입주하기 전에 제가 이제 하고 입주를 한 거거든요.
아, 일이 많네.
아, 위에 적어놨네.
우리가 여 뒤에 적어놓거든요. 설치하고.
음, 그러네. 예, 예, 예. 맞아요. 그,
설치하면서.
제가 유월 달쯤 이사를 했었으니까 미리.
이게 물이 탔는지 수리가 될는지 한번 열어봐야 되겠네요.
음, 결국은 얘가 문제가 되면서 저까지 차단기까지.
얘, 얘가 누전이 되니까 차단기가 떨어져 버린 거예요.
예. 아,
아, 물 많이 샜네.
그는 왜 그러는 거지?
리데나 회전축 리데나로 물이 샌 거죠.
음.
물이 뭐 한가득한데 뭐 이, 벌써 이래. 아씨, 지금 몇 시지? 몇 시에요?
지금 두 시 십팔 분이네요. 두 시 십육 분 되게 얘도 이 분. 우와,
수리 불가.
수리 불가예요? 아예 침수된 거네.
네.
어, 기다려, 뽀뽀. 기다려.
어째서 이런 일이 생기나?
회전축에, 회전축에, 어, 머리카락, 머리카락 같은 게 걸리니까 리데나로, 리데나로 물이 새가지고 내부로,
예, 예. 그러니까 지가 미처 그게 다 분쇄가 되지 못하는 그런 음식 말고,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아니고 회전축에
예,
섬유질 같은 게 감기니까
예, 예.
거기에
일 번 호출번호를 남기시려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
참, 얘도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건 아니구나.
우리가 반영구적이라는 거는 오 년에서 십 년 이상 쓸 수 있는 걸 갖다 반, 예.
아, 반영구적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딱 구 년 정도 쓴 건가?
그렇죠.
구 년 딱 쓴 거네요, 그죠?
지금 이 모델이 없는데.
그럼 어떤 모델이 나오는 거예요?
아, 요것보다 밑에 거는 사모님이 이걸 갖다 큰 걸, 용량 큰 걸 쓰셔가지고
일부러 저희 그랬어요. 그냥,
밑에 거는 아, 이게 뭐야 이런다니까.
아, 그래요?
예.
아니, 분쇄되는 거는 분쇄될 거 아니에요.
똑같이 되죠.
그냥 아예 가정용, 업소용 이렇게만 나눠지나 보죠.
네.
그때는 얘가, 이것도 가정용으로 이제 용량이,
예. 이 가정용으로서는 이제,
음, 고급형이라고 그때.
네. 가정용으로는 고급형이죠. 주로 요즘 이거 다 씁니다. 요 모델.
근데 이 모델은 안 나온다면서요.
아, 제가 지금 가진 게 없어요.
아, 아.
가지고 와야 되는데 전화 한번 해볼까. 안녕하십니까, 아마코 최진훈입니다. 오늘은 가정용 음식물 분쇄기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가정용 음식물 분쇄기는 하수도법 제삼십삼 조에 의해 가지고 사용이 허용된 제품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환경부에 질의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걸 답변서를 가지고 어, 가정용 디스포저 사용 여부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좀 풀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가정에서 배출되는 생활하수, 생활오수는 어떻게 처리되는지, 그렇게 이제 가정에서 배출된 그러한 그 하수나 오수가 자연을 오염을 시키는지 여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환경부 질의 내용에 대한 답변서를 가지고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공산품에 대한 그 사용 여부에 대해서 그 질의한 내용입니다. 그 처리 결과 답변 내용이 되겠습니다. 귀하의 민원에 대한 그 검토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 주방용 오물 분쇄기는 하수도법 제삼십삼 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이십삼 조에 따라 주방에서 발생하는 음식물 찌꺼기를 분쇄하여 오수와 함께 배출하는 공산품을 말하며, 하수의 수질 악화를 방지하기 위하여 주방용 오물 분쇄기의 제조, 수입, 판매 또는 사용을 금지하고 있으나, 주방용 오물 분쇄기의 사용, 판매, 사용 금지에 따라 음식물 찌꺼기를 팔십 퍼센트 이상 회수되거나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하수도로 배출하는 것으로 한국물기술인증원에서 인정받은 경우에는 일반 가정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이 말은 뭐냐면은, 어, 분쇄기를 사용하더라도, 어, 이렇게 팔십 퍼센트 이상 회수하는 장치를 가지거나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흘려보내는 그러한, 어, 장치가 있으면 가정에서 흔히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고, 주로 이제 일 차적으로 분쇄해 가지고 미생물 처리를 한다든지 또는 이제 그 분쇄된 음식물을 건조해 가지고 이렇게 배출한다든지 또는 그걸 갖다가 물기를 꽉 짜 가지고 배출하는 그런 형태, 그 유사 디스포저 되겠습니다. 그런 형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그 이 차 처리기 탈거 등 인정받은 내용과 다르게 제품을 제조하거나 변형하여 제품을 판매하는 경우 인정이 취소될 수 있으며, 하수도법에 따라 그 이 년 이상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뭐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처해질 수도 있답니다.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추가 설명이 필요한 경우에는 환경부 생활하수과 정일웅 주무관 공사사 이공일 칠공이이 어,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보다 자세한 내용을 안내받으실 수도 있고 확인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인정기간이라 하는 걸 갖다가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주방용 오물 분쇄기의 인정 유효기간이 그 경과하면은 그 소비자들이나 사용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냐, 뭐 모두 폐기해야 되는지 뭐 그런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용 오물 분쇄기의 인정기간 내에 생산되었던 제품들은 기간이 경과하더라도 모두 인정 제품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인정기간 내에 제조, 생산, 수입된 제품에 대해서는 인정기간이 경과하더라도 어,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을 뿐더러 서비스도, 애프터 서비스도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이제 부속들을 갖다가 신규 설치할 때 칠만 칠천 원에 자기들이 이제 이게 육 년 하수구 연결 육 년 이러면 천오백 원씩 하거든요.
이러한 그 제품 하자라든지 품질 보증에 대한 사항에 대해서는 소비자 기본법에 근거해 가지고 관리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으로 보입니다.
도매점에서. 자기들이 이제 비용이 들어가니까 안 하려고 그러죠.
음, 그대로 해서.
안 하려고 그러죠. 그냥 막 있는 대로 막 해주고 가려고 그러죠.
그리고 이제 가정에서 배출되어진 그 생활 하수나 오수에 대해서 처리 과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그런 비용에 관계없이 이게 싱크대에서 가장 그 뭐라
요것도 이제 이번 연도 일월 이십이일 날 이제 답변 받은 내용입니다.
싱크대 안에 내장되어 있는 기계들이 독립적으로 좀 유지할 수 있게끔
안녕하십니까. 귀하께서 국민신문고를 통해 신청하신 민원에 대한 검토를 결과를 다음과 같이 알려드립니다.
인공 간섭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귀하의 민원은 생활하수의 처리 과정에 대한 사항으로 이해되며 질의하신 사항에 대한 검토 의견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수란 하수도법 제이 조 일 호에서 사람의 생활이나 경제활동으로 인하여 액체성 또는 고체성 물질이 섞여 오염된 물, 오수라 합니다. 건물, 도로, 그 밖의 시설물의 부지로부터 하수도로 유입되는 빗물, 지하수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수는 지방자치단체에서 설치 또는 관리하는 공공하수처리시설 및 건물, 시설 등의 설치자 또는 소유자가 설치하는 개인 하수처리시설에서 처리하여 하천, 바다 또는 그 밖의 공유수면으로 유출시키고 있으며, 오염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하수도법 제칠 조에 따라 정한 방류수 수질 기준을 준수하여 배출하고 있습니다. 귀하의 질문에 만족스러운 답변 되었기 바라며
나이가 계신 분들은 그 저 홍보 사역 말고는 제가 쓰지 마라 그래요.
답변 내용에 대한 추가 설명이 필요한 경우 환경부 생활하수과 남수현 주무관
그, 근데 바람에는 거는
똑같죠?
공사사 이공일
똑같은데 차이는,
똑같.
칠공이구로 연락 주시면
차이는
예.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이 이분의 일밖에 안 되니까 속도가
아,
감사합니다.
느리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음,
그리고 이제 소음, 소음이라든지
생활하수라든지 오수가
아,
여러 가지
이제 그러한
소음도 더 나고, 그렇구나.
소음도 조금 더 크고 분쇄력도 조금 차이가 나요.
그 배출이 되면은 전량 하수 처리 시설로 옮겨져 가지고
근데 사실은 뭐, 우리도 일 년밖에 안 남았으니까.
정수 처리돼 가지고 어, 방류수 수질 기준에 따라서
두 사람 아니라 한 사람이라도 사모님은 이미 분쇄기를 써봤기 때문에
아, 이미 써봤기 때문에.
하천이나 바다, 그 밖의 공유수면으로 이제 배출되고 있으니까
요거 밑에 것 같은 제가 추천해 드리고 가면 가고 나면 아, 내가 괜히 했나 봐.
아,
아, 이런다니까.
전혀 자연이 오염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 한번 써본 사람은 밑에 걸, 그러니까 자동차 같은 경우도 그렇고 아파트도 넓은 평수 살다가
그래서
좋은 평소 살면
좁은 평수 가면
뭐
답답하고
살림 다 버리잖아요.
들어 또 어떤 분들은 뭐 음식물 분쇄기를 사용하면은 자연이 오염된다라고 이렇게 호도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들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좀, 어,
그럼 내가 이 말하고 이러고 있나 싶어가지고 그런다니까. 그래서 제가 사모님한테는 작은 거 쓰고 싶다 그러면 오히려
말리는
아니요, 생각해봐도 나중에 연락 주세요.
환경부 생활하수과에 전화 한 번만 하셔도
이게 한 번 달면은 또 십, 또 십 년이기 때문에
그나
자연이 오염되지 않는다 하는 걸 갖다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십 년 동안 그럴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닙니까?
아쉬웠겠지 뭐.
그래서 우리 소비자들께서는
저놈이 알면서 어? 조금 비용이 있더라도 좀 제대로 이야기 좀 해주지.
공연히 그
하, 내가 이 작은 거 괜히 했나 봐 이런다니까.
자연이 오염되고 훼손되는 거, 그런 거 걱정 때문에 이제
해주시는 거지 뭐. 원하는 걸 해주시는 거지 뭐.
제가 그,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디스포저를 갖다가 사용하지
음.
이상하게 사장님.
못하고 뭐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그때는 설명하고 그 아파트 입주였으니까 보니까 이게 분쇄기가 예전에 단독을 살아봤거든요.
그래서 디스포저를 갖다가 한번 사용해 볼까 말까 이렇게 망설이시는 분들은 저
네.
아, 좋네. 근데 이왕이면 좋은 게 좋겠지.
이제 여러 가지 중에서 어 제품의 서비스 품질, 어 보장이 잘 되는지 그거 확인하시고, 두 번째가 이제 제품의 성능이나 품질이 보장되어 있는지
비싼데 힘이 있고. 그렇게만 단순하게 우리는 생각했는데 그냥 근데 그냥 좋은 거 하잖아. 이러고 있는데.
그렇죠.
이제 그런 걸 갖다가 좀 더 확인해 보시고, 더 이제 필요한 거는 이제 내가 디스포저를 사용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 주변의 환경을 오염시키는지 또는 이제 주변에 해를 끼치는지 그런 걸 갖다가 잘 체크하셔 가지고 어 구입을 하시고요.
아무튼 이 분쇄기가 집안 살림 만족도가 정말 최고예요.
또 이제 가격대가 적정한지, 소비자 가격이 적정한지, 또 애프터 서비스가 정말 원활한지 이런 걸 잘 확인해 가지고
최고예요.
그래, 내가 조금 뭐 그 살림하는 사람이 조금 뭐, 어?
디스포저를 어, 구매해서 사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 조금 뭐, 뭐, 뭐 좀 줄여보려고 그렇게 이야기했다 치더라도
감사합니다.
음,
사장님은 똑바로 전달하고 <laughs> 가셔야 될 거 아니냐고 딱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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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laughs> 이제는 가면
그냥 그런 말 있잖아요. 모르면 그냥 비싼 거 좋은 거 사라.
어, 좋죠.
진짜 아는 거.
물이 잠겨있는 돌아가는 게 신기해, 나는.
정말요. 제가 정말 신기했습니다.
어, 진짜.